네, 방정식 문제네요. 같이 보겠습니다. 자, 5x-3은 8x 플러스 9입니다. 자, 우리가 방정식을 풀려고 하면은 자, 문자는 문자끼리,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5x가 그대로 있고요. 자, 8x랑 계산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항을 옮겨줘야 되겠죠. 자, 8x를 옮겨주게 되면은 자, 8x랑 9가 연산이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플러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8x가 되면 됩니다. 자, 우변에 9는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9를 그대로 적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좌변에 마이너스 3이 있던 거를 우변으로 옮겨줘야지 숫자끼리 또 계산이 되겠죠. 자, 5x랑 3이 마이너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을 이항을 시켜주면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자, 5x와 마이너스 8x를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3x가 되겠죠. 그리고 우변에 9랑 3을 합치게 되면 12가 됩니다. 자, 우리가 방정식은 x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 x만 남겨야겠죠. 자, 마이너스 3과 x가 뭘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여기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자, 곱하기를 이항을 하게 되면은 나누기가 되겠죠. 자, 우변의 12는 그대로 적어주시고, 자, 마이너스 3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나누기 마이너스 3이니까 우리가 곱하기 역수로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해주게 되면 x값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